안녕하십니까? 교통여행입니다. 첫 여행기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여행기 컨텐츠는 탑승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특별 컨텐츠들을 시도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번 첫 여행기 컨텐츠는 탑승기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탑승할 노선은 일명 청학 이동 엘리베이터라고 불리는 부산 영도 칠 번 마을버스 탑승기입니다. 청학 이동 엘리베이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영도 칠 번이 청학 이동 엘리베이터라 불리는 이유는 청학 이동을 한 바퀴 돌면서 고지대와 저지대를 이어주기 때문입니다. 청학시장을 중심으로 청학 이동을 한 바퀴 도는데 편도순환이라 한 방향으로만 돕니다. 그런 상황이죠. 마치 모 영화에 가는 기차만 있고 오는 기차는 없는 그 상황이 생각나네요. 영도 칠 번은 청학시장을 중심으로 청학주유소, 동산그린힐 구해사고 팔십이 번 종점을 돌아 다시 청학시장에 돌아오는 단방향 순환 노선입니다. 정거장들이 고지대 저지대가 섞여 있어서 진짜 차량이 상상 못하는 곳으로 지나가는데, 그래서 차량도 현대 카운티 숏바디로 다니는 데다 한 대로만 운행하고 있는 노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영도구 마을버스 중에서 유일하게 천육 번, 천십일 번과 연계가 되지가 않죠. 그럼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본격적으로 영도 칠 번을 타러 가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부산 산복도로 마을버스의 끝판왕 같은데 대체 어떤 길을 지나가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보도록 합시다. 청학시장을 출발합니다.
그 도로는 돈 거기에
청학시장을 출발한 버스는 먼저 아랫길로 내려갑니다.
내 저번에 그 친구가 이 쌀 살라면은 사라 이래 그래.
벌써부터 빙글빙글 돌아가고 아주 장난이 아니죠?
우리가 오일장에 가서 쌀 살만 너무나 하거든요.
나중에 진짜 수직급 경사를 올라가니 기대하시죠?
그러는데 만 원에 샀다니까요, 내가.
이번 정류장은 인천 현대코스를
만 원에
일단 청학시장에서 이런 내리막길을 지나면 청학이동의 저지대 정거장이 나옵니다.
그게 오이마트 아들도
그 정거장들은 시내버스를 환승할 수 있습니다. 시내버스가 다니는 큰 길이거든요.
그 말이 안 하려고.
잠시 큰 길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시내버스를 타고 온 고지대 거주민들이 영도 칠 번으로 환승합니다. 당분간은 큰 길로 다니면서 시내버스 환승 주민들을 태운 다음 고지대 마을로 올라갑니다.
이번 정류장은 청학신당입니다. 다음은 대연역입니다. 마이지카드 하나로 카드는 사용이 중단돼 이번
여기서부터 슬슬 고지대가 시작됩니다만 아직 시내버스가 같이 다니는 길을 지나갑니다.
다음은
마침 백일 번 유비가 옆을 지나가네요.
점점 가팔라지는 경사길. 하지만 아직은 약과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청학중앙입니다. 다음은 부영슈퍼입니다.
경찰서에서 알려드립니다. 스포츠는 범죄이며 상대방에 대한
영도 칠 번의 엄청난 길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곳은 부영슈퍼 정거장 이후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부영슈퍼.
올 것이 왔군요. 딱 맞춰서 길의 경사도 점점 이상해집니다.
다음은 숭의동천입니다.
학교폭력 상담센터.
벌써 차가 밀리라는데 어떻게 하지? 본격적으로 영도 칠 번만이 다니는 길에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엄청남의 시작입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경사가 다시 보니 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숭의동천입니다.
살려주세요.
다음은 미주아파트입니다.
청학이동 승강기가 일단 고지대 마을로 가고 있네요.
마을버스 이십칠 이십칠 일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근데 이 경사가 영도 오 번도 이랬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진 괜찮다? 의하기엔 좀 어렵을 것 같아요.
이번 정류장은 미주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영도자동차 학원입니다.
경찰서에서 알려드립니다. 상대방에 대한 신고는 일일이, 범죄 신고는 일일이입니다.
정말 승강기 같은 노선인데 이제 평지 좀 지나갈 때 되지 않았나요? 아는 여러분들께 드디어 잠시 후 평지를 지나갑니다.
이번 정류장은 영도 자동차 학원입니다.
기대하시죠.
다음은 동성 빙글아파트입니다. 부산지방경찰청에서 알려드립니다.
이런 길 지나는 일이오사호도 참 대단합니다 진짜.
드디어 평지입니다. 어, 좀 이상하다고요? 아니, 평지잖아요. 왕복 일 차로짜리 평지. 개소리! 아니, 애초에 영도 칠 번에서 정상적인 평지를 말한 것이 잘못된 거라고요. 조금 더 보세요. 길이 어떤 걸 생각하는지. 버스가 집 앞을 지나가고 있어요. <laughs> 집 앞 왕복 일 차로 도로를 지나가고.
이번 동산 아파트.
<laughs> 아니, 이런 길 가는 게 말이 되냐고.
다음은 광명고등학교 홈입니다.
자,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네, 바로 동삼 그린힐 아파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팔십팔 다시 일 번 영도 오 번 종점인데 맞아요?
사삼 마을비 홈페이지.
저기 차고지 보이시죠? 마침 밑에는 대기 중인 영도 오 번 뉴브리지가 있네요. 영도 칠 번 동삼 그린힐 아파트 정거장은 간판이 없는데 아까 차고지 앞에서 타면 되는 걸로 압니다. 램프를 따라 저희도 동삼 그린힐로 내려옵니다.
이번 정류장은 광명고등학교 홈입니다. 다음은 자부유치원 월 사만 오천 원을 주고 대중 공용
그 뒤 동삼 그린힐을 다시 한번 돌아서 램프를 타고 다시 영도 자동차학원 일대로 갑니다. 길 상태, 차라리 장림일 때 공사할 때 철판 덜 땐 도로를 지나갈 때 승차감이 이 길보다 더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예측하지 못하는 길로 갑니다. 여러분들은 예측하는지 봅시다.
이번 자부유치원입니다. 다음은 일신마리나 아파트입니다.
아니, 이 길 일방통행 아니었어? <laughs> 와, 이걸 들어가네?
이번 일신마리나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laughs> 와, 내릴까?
월 삼만 오천 원을 주고 대중 공용 동백전으로 통합하는 대중교통 통합 동백패스를 팔월 일 일부터 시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백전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남부역이 구 번도 오는 곳이죠. 바로 원호아파트 일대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조금 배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지난 곳이 롯데 낙신의 삼거리 정거장인데 이쪽은 영도 오 번역입니다. 영도 칠 번 경사 장난 아니죠? 이제 청학시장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드디어 승강기가 하강을 하나 봅니다. 드디어 저지대로 향합니다.
오천원 일진을 주건 대중교통
드디어 다음 정거장이 종점입니다.
통합하는 대중교통 통합 동백패스를 팔월 일 일부터 시행합니다.
아까부터 쭉 내리막길을 달리는 일이오사호 역시 청학이동의 엘리베이터답네요.
자세한 내용은 동백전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점이지만 대일버스는 영도 칠 번 정규 일이오사호 빼고 모두 카운티 long body 차라 일이오사호 고장 때는 long body 예비차가 투입됩니다.
이번 청학시장.
드디어 청학시장입니다. 전 여기서 내립니다. 청학시장 도착했습니다. 아, 영도 칠 번 탑승 후 요약입니다. 아, 요약 완벽하다. 오늘 여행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여행기도 기대해주세요. 하나, 둘, 셋, 바이!